지금 올해 끝날 것 같은 거고, 나머지 이제 한 30개 정도는 아마도 이제 최대한 빨리 올해 안에 완공을 하려고 해보겠지만 이건 아마 다음 내년까지 좀 약간 지연될 소지가 크고요. 그래서 22년까지 저희가 이제 310개인데 이건 전체적으로 아까 이제 지역 부분이 나왔는데 여기서 이제 160개는 이렇게 이제 국토부에서 말씀 주시겠지만은 고속도로 중심으로 이제 국토부에서 구축을 하는 거고, 그 기타 부분에 대해서 이제 고속도로 이외 다른 뭐 지역에 대해서 환경부에서 이제 150개를 추진하는 거고, 그래서 토탈 이제 40년까지 1200개 가는 걸로 지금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월 달에 그 수소 로드맵이 나오는데, 그건 이제 산업부에서 이제 총괄하는 부분이고요. 그 안에 이제 각론들에 대해서 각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각 부처에서 지금 세부 계획들을 만들고 있는데, 이 충전소 관련된 게 지금 환경부가 하는 거여가지고 지금 그 로드맵이 발표된 이후에 이제 관계부처들하고 협의를 해서 지금 세부 구축 세부 계획 그거를 만들고 있고, 아마 이제 3월 중에 확정해가지고 이제 발표를 할 예정인데, 이제 그 내용의 가장 큰 방향은 오늘 잠깐 얘기도 나왔지만은 이제 충전소 구축하는 게 그 수소차 보급하는 지역하고 그리고 이제 수소 생산 공급하는 시설들 들어오는 거하고 이렇게 연계돼야 된다는 게 첫 번째고요. 이제 두 번째는 지금은 이제 지자체 중심으로 구축이 돼가고 있는데 이게 사업성이 없기 때문에 이제 비즈니스 모델을 좀 최대한 빨리 마련해서 민간 중심으로 이제 돌리려고 하는 게 이제 두 번째고, 이제 세 번째는 이제 약간씩은 이제 따로 놀고 있는 부분, 중앙, 지방정부, 이제 민간 세 개가 이거는 뭐 협의체 만들어가지고 아까 얘기 드린 올해 지금 진행되는 거 71개도 그렇고 하나하나에 대한 이제 문제점하고 뭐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이제 같이 논의해서 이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다는 거 얘기 드리고요. 이제 저희가 그 현재 지어진 것들 그리고 지어지고 있는 것들 이제 뭐 지자체나 이제 사업체나 많이 이제 미팅도 하고 이제 문제점을 해소해 주려고 하는데, 지금 얘기 드린 것처럼 가장 큰 게 이제 부지 선정할 때 문제, 인허가 획득 문제이고, 이제 설비공사할 때 이제 지원 부분에 대한 건데, 먼저 부지 부분은 가장 큰 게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주민 민원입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특정 시 같은 경우에는 그 민원 해소가 안 돼가지고 결국은 그 지역 주민들의 그 숙원 사업이었던 도시가스를 설치해주고 그 대가로 예를 들어서 이제 수소충전소가 들어가듯이, 이게 현재 지금 저희가 진행되고 있는 71개도 그렇고 다 보면은 부지 문제가 깔끔하게 이렇게 단기간에 정리가 돼서 이제 해결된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이 부분은 좀 이제 그 샌드박스도 지금 도입이 됐기 때문에 그거 하는 거 하고, 아까 이제 얘기도 많이 나왔는데 그 인식 문제, 수소에 대한 인식 문제가 좀 바뀌어야 해소되는 부분인 것 같고요. 그리고 인허가 획득 부분도 이게 지자체가 하면 상대적으로 빠릅니다. 빠름에도 불구하고 이제 도시계획 변경도 이제 관련 절차들이 있는데, 이거는 이제 저희가 지금 바꿔가는 게 미리 사업이 단계별로 하지 말고 미리 예상이 되면은 앞단에서 이제 미리 도시계획 변경을 바꾸든가 하는 식으로 좀 그거를 좀 줄이고 있고요. 그리고 설비공사 부분은 제가 이 첫 번째 발표 주신 그 얘기를 해드리면서 다시 얘기할게요. 그 11페이지에 아까 그 우리 교수님 여기 충전소 관련 이슈 주신 거에 대해서 이제 간단하게 제가 답변 겸 얘기를 드리면은, 그 높게 설정된 보급 목표하고 기간 단축은 이대로 가야 될 것 같고요. <laughs> 이게 최대한 빨리 지금 수소차 보급하고 수소경제 가자는 거기 때문에 이게 뭐 약간 이제 저희가 딴 데에 비해서 좀 단시간 내에 많이 하려는 건 아닌데 그래도 좀 최대한 빨리 하려고 가는 부분이 있고요. 그 두 번째 이제 생산기지하고 도시는 이제 뭐 산업부하고 이제 국토부에서 말씀 주실 거기 때문에 그렇고, 이 세 번째 설비 교체 이전은 아까 이제 그거하고 똑같은 문제인데, 이게 이전을 빨리 하게 하면 좋은데 실제 이게 민원 때문에 아까 이 두 번째에 있는 이동형도 마찬가지인데, 그래도 이동형은 되게 적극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그럼 실제 이게 어디다 설치할 거냐, 이동해가지고 쉽게 가가지고 그 장소에서 사업을 할 수 있느냐, 그 문제가 있거든요. 아까 얘기해 드린 것처럼 실제 수소 충전소가 아까도 이제 모 사례인데 이것도 대놓고 이제 와가지고 얘기를 하는 게, 설치되기 전에 땅값이 평당 얼마였는데 설치되고 나서 땅값이 얼마 떨어졌다고 들고 와서 얘기를 해요. 근데 그 상황에서 이제 이동식이라는 게 저도 되게 일단 긍정적으로 보고 좀 적극적으로 하려고 하는데, 그거를 실제 갖다가 이제 놓고 할 때 할 수 있겠냐의 문제에 대해서는 약간 아직 그거에 대한 답은 없습니다.
아니 뭐 이동 부지를 임대 형식으로 하시면은 뭐 기간 한정이 있으니까 어차피 거기를 영구적으로 쓸 건 아니니까 그렇게 하죠.
그래서 예. 그리고 그 관리 주체 문제는 이게 지금 아까도 이제 얘기하면서도 얘기하셨지만 실제 지자체에서 지금 운영되는 거 보면 현황 보면은 거의 평균적으로 2억이거든요. 적자 나는 게. 그래서 이게 민간 주도로 갔을 때 이거를 이제 감당할 수 있겠느냐의 문제가 있어서 실제 거의 안 들어오잖아요. 여기는 이제 약간 특수한 케이스. 그래서 이제 하시려고 하는 거고.
그러니까 일본 같은 경우 운영 보조금을 받고 주변에 차량 상황이 좀 되면은 어느 정도 계산이 나오거든요.
예.
그러면 한 10년 안에 있잖아요.
그것도 같이 얘기해 드릴게요.
예.
어차피 그거 얘기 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그리고 가스회사, 정유회사 문제는 여기 관심이 많아요. 관심이 많아가지고 회의도 많이 하고 이제 의견들도 많이 주시는데 핵심은, 거기서 다 얘기하시는 핵심은 관심은 많은데 주판 안을 튀겨보니까는 이게 수지가 안 나온다.
그러니까 10분의 1이 이제 판이 되면은 들어오겠다는 거죠.
<laughs>
그걸 그때 페널티를 받아야지.
그래서 그 부분이 있는 거고, 그리고 이제 요거는 아까 얘기하시다가 나온 그 개질 문제하고 이제 보성수세 문제인데, 개질 부분은 이제 저 환경적으로 저희가 이제 좀 우려스럽게 보는 문제가 하나가 이게 수소 1톤 만들 때 CO2가 10톤이 나옵니다.
<laughs>
10배 가까이가 나오는데 9톤에서 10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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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소규모로 하는 거는 모르겠는데 이제 용량이 커지게 되면은 실제 이 수소가 솔직히 뭐 아까 독일도 얘기하셨지만은 도입된 배경 제일 큰 게 하나가 이제 CO2 줄이려고 도입한 거잖아요. 독일 같은 경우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거꾸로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이게 실제 필요하냐 이제 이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이제 창원 같은 경우는 이제 이게 좀 바람직한 건데 CCU를 달아가지고 이제 포집해가지고 그 업체 보내가지고 쓰는 식으로 지금 하고 있어요.
예.
실제. 그러니까 이런 거는 만약에 개질 부분이 들어가는 부분은 이게 같이 검토가 돼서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고 이제 이 부생수도 마찬가지인데 이게 부생수소가 나온다고 해가지고 그냥 갖다 쓰는 게 아니잖아요. 결국은 순도를 99% 이상 올려야 되는데 그러면 아까 똑같은 문제가 들어가거든요. 거기도 에너지가 들어가야 되고 깨면은 또 CO2가 나오고 하는 문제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거하고 좀 엮어서 검토를 해야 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아까 그 처장님 의견 주신 거는 제가 솔직히 부탁 말씀 세 가지만 좀 드리려고 하는데 이게 이제 업체들도 그렇고 지자체도 그렇고 하도 이제 의견이 많아가지고 저희가 전달을 좀 많이 해드리는 입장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먼저 그 튜브 문제, 그거는 이제 해결됐다고 얘기를 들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두 건이나 하나는 준공이 안 되고 하나는 몇 달, 그 솔직히 덴마크에서 이제 출단하려고 기다리다가 못하고 몇 달 끌다가 이제 오긴 왔는데 그 부분 해결해 주신 건 고맙고요. 다른 거 이제 세 가지가 이제 제일 많이 얘기하는 게 아까 얘기드린 충전 프로토콜 문제. 이거 SAJU01은 이게 이제 차잖아요.
201.
조그만 차. 근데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 올해 이제 수소 버스가 35대가 들어오고 이제 내년에는 더 확대가 될 거기 때문에 이게 EU01만이 아니라 이제 EU02까지 이제 우리 쪽으로 뭐 한국화 해가지고 프로토콜을 만들어야 된다는 의견이 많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것 좀 예.
이거 과제가 진행 중이잖아요. 과제 진행 중입니다.
아, 그래?
진행 중이에요.
그러면 돼요. 그 두 번째는 아까 예.
그러면 죄송한데 그럼 산업부한테 말씀해 주시면 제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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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들어오실 건데 생각이
아, 예, 예.
정부에 다 처리하세요.
아, 예.
효율적으로, 효율적으로.
예, 예. 저희한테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말하겠습니다. 저희도 역할이 좀 있어야 되는데 여기다 일을 다 맡기는 거 아니니까.
그리고 예. 그리고 그 하이넷에서 아까 얘기해 주신 거 말씀드리면은 처음 거 세 개만 저희 해당되는 거기 때문에 그 제안 드린 제 주인 거에서 세 개 얘기 드린 거 아까 지금 제가 그 상황 중에 이제 세부 계획 발표를 할 거라고 해서 이제 뭐 기재부도 협의하고 있는데 먼저 이 충전 설치 보조금 지원 개선하는 거 이거는 저희도 지금 차등화하는 걸로 일단은 안을 짜가지고 협의 중입니다. 그래서 차등화하는 부분을 이 수전해나 용량에 따라 가지고 차등화 하는 거 하나 가고요.
이제 용량은 여기 이제 500이라고 했는데 보다 더 커질 소지도 있고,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수소버스 전용으로 들어가는 부분, 그게 실제 이제 요구하는 게 어디는 지금 미리 하고 있는데 450에서 500짜리로 이제 또 요구하는 것들이 800에서 900까지 지금 얘기하는 거 있기 때문에 수소버스가 좀 많이 들어가는 데들, 그런 거에 대해서는 지금 별도로 이제 추가로 그 금액을 좀 상한을 올리는 거를 지금 협의 중이고요.
예, 예.
그건 아마 그게 최종적으로 가면 될 것 같고, 이 운영비 부분도 이 비율로는 안 갈 거고요. 지금 저희는 정액을 생각을 하는데 정액을 연간 얼마를 주는 이런 식으로. 왜 그러냐면은 이게 비율로 가면은 어디는 운영을 잘해서 적자가 조금인데 조금 받게 되는 거고, 어디는 이제 좀 방만하게 이제 많이 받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를 고려해서 일단 이것도 협의 중입니다.
예, 예. 네,
최종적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이건 정액 기준으로 해가지고 협의하고 있는 중이고요.
네.
요 세 번째는 아까 제가 얘기 드렸지만은 일단 저희도 전적으로 비즈니스 모델 만들어서 민간에서 다 해야 된다는 건 동의를 하는데, 현재는 그렇게 되면은 실제 그 많은 양을 구축하기가 현실적으로 어렵기 때문에 당분간은 지자체 역할도 어느 정도 가면서 지금 이제 민간 쪽으로 점차 이렇게 확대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네, 예.
예, 이상입니다.
제가 부연 하나만 더 부연 설명. 예, 짧게 저 아까 이제 보통 수소 생산을 아까 개질해서 수소 만드는 거랑 부생수소 두 개를 이야기하시면서 이제 CO2가 걱정이 된다 얘기하셨는데 그걸 이제 제가 여러 장에 있어 다시 한번 그러니까 그 천연가스를 개질해서 수소를 만들면 CO2가 나오는 게 분명히 맞습니다. 맞는데 그거하고 그러니까 천연가스로 천연가스 차량을 운행하는 거하고 천연